여러분, 영상에서 보시는 것을 제가 버려야 했던 히카마 일부일 뿐입니다. 농산물은 늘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보관 방법 하나가 잘못되면 수많은 노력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제 손으로 직접 땀 흘려 수확한 히카마를 눈물을 머금고 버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있어야만 고객님들께 가장 신선하고 건강한 히카마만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버리는 것은 단순히 히카마가 아니라 노력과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바로 고객께 드리는 신뢰라고 믿습니다. 농산물은 어렵고 위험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지키고 싶은 것을 고객님 식탁에 오르는 히카마가 언제나 신선하고 안전하다 약속입니다.